와, 미쳤다 진짜.
와, 야, 분 넘겨.
네, 반갑습니다. GK 열혈강 입니다. 자, 어김없이 돌아온 6월달 열혈 리뷰의 주인공은요, 골키퍼 장갑계의 에르메스, 바로 울스포츠의 하이퍼액트 슈퍼그립 플러스 제품입니다.
Nice.
1948년 칼 울이 처음 창립한 울스포츠는 축구와 유니폼 밖에 다양한 스포츠용품을 만드는 브랜드이지만 역시 골키퍼 장갑으로 가장 유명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하이퍼액트 슈퍼그립 플러스 제품은 세계 최고의 골키퍼 중 한 명인 에두아르 멘디 선수가 얼마 전까지 즐겨 착용했던 모델로 아레올라, 메냥 선수 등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울스포츠를 대표하는 컷 형태인 클래식 하이브리드 컷은 중지와 약지는 flat cut, 검지와 새끼손가락 가장자리는 라텍스로 감싼 하이브리드 컷으로 최근 트렌드에 맞게 손에 딱 붙는 피팅감과 catching 면적을 극대화시켜주는 컷 형태입니다. 최고의 선수들을 위한 슈퍼그립 플러스 라텍스로 고성능의 그립 입자가 결합되어 어떠한 날씨에도 최상의 그립력을 유지시켜주며 내구성 또한 괜찮은 접착 라텍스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이게 말 그대로 접착 라텍스인데 제가 여태까지 껴본 장갑 중에 아마 끈적임으로는 이놈이 가장 강력했던 것 같네요. 글러브 body는 에어프렌 소재로 가볍고 유연하며 통기성이 좋고 펀칭 시의 충격 흡수를 위한 실리콘 소재 리바운드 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목 입구는 어느 정도 잘 늘어나서 착용 난이도가 중하 정도 되며 dual fix strap은 추가적인 라텍스 배치와 지지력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죠. 손가락 보호 기능인 finger save는 없으며 사이즈 9호 기준 116g으로 보통 무게입니다. 가격은 정가 무려 26만원, GK 유니온에서 20만 8천원에 판매 중인데 사실 이렇게 비싼 장갑은 제가 선수 때도 껴본 적이 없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저는 사실 타이트한 장갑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놈은 굉장히 가볍고 유연한 소재임을 끼자마자 느낄 수 있는 착용감이었습니다. 그립력은 과거 아디다스 프레데터 프로 하이브리드 제품을 꼈을 때 그 충격이 다시 한번 느껴질 만큼 굉장한 그립감을 보여줬습니다.
와, 안 잡고 대고만 있어 볼게.
라텍스가 애초에 워낙 찐득하기 때문에 먼지가 이거 많이 붙어서 미끄러워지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1시간 30분가량 하드한 트레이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미끄러운 느낌 없이 공이 잘 붙었습니다. 하지만 라텍스의 이런 끈적함은 오래 사용할수록 자연스레 없어진다고 하니 구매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라텍스로 둘러싸여진 검지와 새끼손가락 부분이 조금씩 까졌는데 이걸로 내구성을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겠지만 고가의 장갑 라텍스가 까지는 건 항상 마음이 찢어집니다.
안돼!
또한 장갑을 착용할 때 잡을 수 있는 여유 부분이 있는데 이게 너무 짧아서 착용할 때마다 벨크로의 라텍스가 조금씩 까지는 느낌이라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독일산 골키퍼 장갑계의 명품 중에 명품, 살면서 껴본 가장 비싼 장갑 울스포츠의 하이퍼액트 슈퍼그립 플러스 골키퍼 장갑 리뷰였고요. 저는 또 다음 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diós.